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델로 대표 김동윤입니다. 저희는 친환경 장난감 아트봇을 제조하는 기업이고요. 저희가 소셜 벤처 그리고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을 받아서 저희 제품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네, 다들 아시겠지만은 주변에 자녀분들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뭐 조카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방을 들어가 보시면은 느끼실 거예요. 온통 장난감 세상. 전부 다 플라스틱 소재의 장난감들. 그래서 저희는 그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골판지와 그리고 볼트너트로 장난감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은 플라스틱 장난감으로 인한 환경 문제가 가장 심각한 것으로 저희가 문제를 가지고 제품 개발에 착수를 했고요. 그 성인들 대상으로 많이 이제 플라스틱 사용량을 줄이고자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어린이들에 대한 장난감에 대한 플라스틱 사용량을 줄이기보다 사용을 이제 더 독려하는 시장으로 이제 바뀌고 있다라는 걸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그게 트렌드에 대한 이제 변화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이제 보시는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은 이 장난감으로 재활용되는 비율이 0%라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고, 그 버려지는 플라스틱 장난감류의 양만 해도 한 해 이제 240만 톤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려지는 장난감은 이제 매립 소각되는 비율이 거의 95% 이상인데 그 중에 5%가 그 취약계층 아동 청소년들한테 기부되거나 아니면은 재판매되고 있는 현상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그런 시장이 되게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서 그 취약계층들도 공평하게 조립 장난감을 가지고 놀 수 있을 게 뭐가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했었고, 거기에 대한 장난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는 골판지와 볼트너트로 만든 장난감인데 이 골판지와 볼트너트는 산업시대의 그 폐기물로 전락해버린 그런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이런 소재들을 가지고 조금 생명력을 불어넣고 아이들에게 조금 더 친근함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소재와 그런 장난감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첫 번째로 이제 플라스틱 대체인데요. 저희는 이제 플라스틱을 이제 동일한 형태, 동일한 사이즈의 무게를 두 개 같이 재봤을 때 약 265.2g의 플라스틱을 대체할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바이오 플라스틱으로 저희는 볼트너트를 교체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장난감 비용 또한 절감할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 평균 가격의 약 30% 정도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장난감이라는 특수한 아이템을 가지고 거기에 대한 컨텐츠를 개발하거나 교육에 가능한 그런 소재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집에서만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게 아니라 학교나 기관에서 아이들과 함께 가지고 놀고 그리고 교육 소재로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소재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골판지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트봇의 골판지는 나무를 베지 않은 사탕수수 잔여물로 만든 100% 사탕수수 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사탕수수 종이는 땅에 묻었을 때 100% 생분해되는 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목재 종이고요. 이런 종이를 가지고 저희는 아트봇 키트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볼트와 너트인데요. 이 볼트 너트는 지금 저희가 기존의 PC로 개발을 했다가 PLA로 이번 에코 스타트업 지원을 통해서 PLA로 저희가 제작을 하게 됐는데, 이 PLA라는 소재도 마찬가지로 사탕수수의 플라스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플라스틱 자체도 약 80일 정도 지나면은 완전히 생분해되는 그런 소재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만났을 때 장난감 전체가 100% 생분해되는 그런 장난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가진 특허 기술인데요. 저희가 입체적인 형태를 종이 한 장을 가지고 볼트너트와 입체적인 형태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이제 출원을 하게 됐고, 아직 등록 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특허청 디자인 특허 심사를 약 7년 동안 한 경험이 있어서 그 경험을 바탕으로 저희는 저희만의 기술을 조금 더 유사 범위를 넓힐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국내 특허 출원 사실증명서와 상표 등록증, 디자인 등록증, 그리고 KC 인증 이렇게 진행이 됐었고요. 그리고 작년 9월, 8월경에는 미국 특허와 미국 상표까지 출원한 상태입니다. 저희 장난감 같은 경우에는 사용 방법이 되게 간단한데요. 키트로 되어 있고 이 도면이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뜯어가지고 설명서를 보면서 볼트너트와 입체적으로 조립하는 그런 장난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색칠할 수 있는 제품도 저희가 가지고 있어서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저학년들이 색칠하면서 조립할 수 있는 그런 장난감까지 두 개의 라인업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할로윈데이 때 어린이들 대상으로 색칠을 한 결과물이고요. 다양하게 아이들이 창의적으로 색깔까지 칠하고 조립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색칠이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색칠되어 있는 인쇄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디자이너가 그린 게 아니라 자폐인이 그린 그래픽을 저희가 입혀서 여기에 대한 수익 일부분은 다시 자폐인들한테 기부하는 그런 선순환의 마케팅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볼트와 너트를 이제 결합하는 그런 장면이고요. 네, 이렇게 작년에 저희가 총 22가지의 제품군을 확보를 했습니다. 공룡뿐만 아니라 멸종위기 동물 시리즈까지 저희가 개발을 완료를 했고요. 여기에 이제 제품 설명서가 이제 같이 제품에 넣어져서 이제 판매가 되는데, 뒷면에 보시면은 멸종위기 동물이 왜 멸종위기가 되었는지 또는 왜 이 동물들을 지켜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 뒤쪽에 이제 자세하게 들어가 있고, 아이들과 함께 작은 미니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도 넣어놔서 학교나 아니면 유치원, 어린이집에서 선생님들과 함께 할 수 있을 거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조립뿐만 아니라 그 영상을 통해서 아이들이 이제 설명서를 보면서 이 습득할 수 있는 조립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컨텐츠들을 경험할 수 있게끔, 그리고 환경에 대한 얘기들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만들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작년 그리고 앞으로 저희가 함께할 그런 파트너사들이고요. 보시면은 좀 재밌었던 게 저희 호텔의 어메니티로 이제 들어갔던 사례가 조금 재밌습니다. 어린이날 가정의 달에 아이들과 함께 온 그런 부모님들이 있으신데, 그 아이들이 호텔에서 할 게 없다라는 게 조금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셨는지 어메니티로 가정의 달 때 이벤트를 진행했던 적이 있고요. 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쪽에서도 ESG 경영을 하고 있어서 거기에 대한 사은품을 저희가 제작을 해서 작년 그리고 올해 상반기에 사은품 제작까지 완료한 상태입니다. 저희 제품은 볼트너트가 특징이기 때문에 이 관절에 대한 특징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왼쪽 밑에 보시는 좀 창의적인 그런 장난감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것들은 저희가 5가지 공룡을 결합해서 만든 새로운 그런 뭐랄까 새로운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공룡. 그래서 아이들이 여러 가지 조합해서 입체적으로 만들 수 있는 창의적인 조립이 가능하다라는 것이고요. 저희가 또 이제 팝업 스토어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동대문에 팝업 스토어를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갤러리아 백화점에서도 그 문화센터에 이제 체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충주 앙성, 그리고 대전 효평마루에 제품 판매 및 그 체험까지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시장 규모를 말씀드리면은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장난감 시장이 약 3조 5천억 원 정도 되는데 페이퍼 토이 시장은 0.64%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시장 같은 경우에는 174조 정도 되는데 페이퍼 토이 시장은 0.95%, 0.1%조차 되지 않는 시장인데, 저희는 이 작은 시장을 시작으로 장난감 시장까지 섭렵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제품 개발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제품과 페이퍼 토이의 차별점을 말씀을 드리면은 다들 아시다시피 페이퍼 토이 같은 경우에는 풀 그리고 아니면 본드를 가지고 접착을 해서 입체적으로 만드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데, 저희는 그 풀과 접착제가 필요 없이 볼트너트로 손을 이용해서 조립하는 형태의 과정을 통해서 입체적으로 만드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차별점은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볼트너트가 있기 때문에 움직일 수가 있고 다양한 동작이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부분에 대한 차별점이 있습니다. 네, 아트봇의 효과인데요. 저희 아트봇은 이제 색칠하는 제품의 경우에는 좌뇌와 우뇌를 동시에 자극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입체적으로 만들기 때문에 공간 지각 능력까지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볼트너트를 돌리고 조립하는 과정에서 소근육 운동이 늘어나고, 그리고 옆 사람과의 이제 소통 능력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아트봇의 기능인데요. 저희는 이제 놀이와 교육, 그리고 스토리텔링, 그리고 관절 기술, 그리고 조립의 확장성까지 있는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비즈니스 모델인데 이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앞으로 NFT 시장까지 접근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색칠할 수 있는 장난감이고 조립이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색칠했던 그런 제품을 가지고 NFT 마켓플레이스에 등록할 수 있고, 그리고 가족과 그 아이가 경제적인 수익까지 얻을 수 있는 그런 제품 모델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난감 시장, 저희뿐만 아니라 장난감 시장 모든 업체들이 조금씩 NFT 시장에 진입하려고 하고 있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저희 또한 그 움직임의 선두주자로 앞장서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앞서 설명드린 그 과정인데요. NFT 시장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그 제품이 있어야 되고 그 제품을 가지고 아이들이 직접 그린 제품을 가지고 업로드 시키고 그 업로드된 제품을 가지고 NFT marketplace에 등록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런 시스템을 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지속 가능한 생산과 소비를 추구하고 있는 ESG 경영을 추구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작년에 저희가 개발 단계에서 약 4,500개 정도 아트봇을 팔았는데 거기에 판 수 대비 대체한 플라스틱 약이 약 1톤 정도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단체에 후원한 금액은 약 1,000만 원 정도 가량이 되고요. 플라스틱을 대체한 그 장난감 가격은 약 2억 6천만 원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작년에 그 기사화됐던 내용들인데요. SBS 뉴스에서는 이제 플라스틱 장난감을 대체할 수 있다라는 내용과 그리고 글래드 호텔, W 워커힐 호텔 이런 식의 이제 뭐 어린이날 때 행사 제품으로 저희 장난감이 사용됐다라는 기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거의 이제 마지막인데요. 저희가 올해 목표하고 있는 제품 라인업입니다. 디즈니 마블 시리즈를 저희가 기획을 했고 그 9월 또는 10월경에 저희가 와디즈 펀딩을 통해 가지고 거기에 대한 매출을 증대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팀원 소개고요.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